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주정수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차 전지 양극활 물질 제조 전문기업 엘앤에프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엘앤에프는 최근 다뤄들었던 이슈 보고서 영상에서도 주목해야 할 관심 기업으로 선정이 되었던 기업이죠. 엘앤에프는 전기 자동차 그리고 기타 에너지 저장 시스템에 사용되는 충전식 배터리의 핵심 구성 요소인 양극재를 생산하는 한국의 기업입니다. 예, 동사는 세계 일 위에 위치하고 있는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의 주요 공급사로 최근 테슬라의 이 년간 삼조 팔천억 원 규모의 하이니켈 양극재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예, 관련 내용은 최근 저희가 올려드린, 업로드해드린 네, 테슬라 관련 이슈 보고서 영상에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알앤디 그리고 견, 견고한 고객 기반, 전기 자동차 및 에너지 저장 시장의 성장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있는 이 동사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셨다면 혹은 관심을 이미 가지고 계셨던 분이라면 오늘 영상 저와 함께 기업 개요부터 함께 차근차근 살펴보시며 기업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동사는 이천 년 설립되어 이천삼 년 상장한 기업입니다. 주요 사업은 이차 전지 양극활 물질 그리고 그, 그것으로 만들 수 있는 소재의 제조 및 판매 사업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최대 주주는 새로닉스가 있으며 또 특수관계인이 이십삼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 동사는 이차 전지용 고품질 양극재를 생산 및 공급하는 기업이라고 앞서 설명드렸었죠. 이십 년 이상간 사업을 해왔으며 전세계 주요 배터리 제조업체에 신뢰를 할 수 있는 양극재 공급업체로 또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이 동사가 주로 주요 제품으로 잘 명성을 쌓아온 이 하이니켈 양극재는 전기 자동차, 에너지 저장 시스템, 그리고 모바일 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이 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엘앤에프의 매출 실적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부분들이 있지만 거의 구십팔 퍼센트라는 가히 압도적인 부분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제품 수출 부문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동사의 경쟁력에 대해서 잠시 언급을 해드리자면은 특히나 전기차에 사용이 되는 고성능 양극재 생산 능력이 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와 주행 거리는 향상에 필수적인 하이니켈 양극재를 독자적으로 생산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주요한 기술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동사의 경우 원자재 조달부터 양극재 생산 그리고 재활용까지 수직계열화 생산 체계를 가지고 있어서 비용 효율적이고 또 일관된 품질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주요 배터리 제조사와 긴밀한 파트너십을 통해서 안정적인 수요와 시장 접근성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 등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최근 주요한 관심사이자 또 주목을 받고 있는 부분이죠. 네, 엘앤에프가 최근 발표한 이월 이십팔일 발표한 공시 내용입니다. 네, 이 해당 공시 내용 짧게 언급을 해드리자면 엘앤에프는 최근 글로벌 일 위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와 하이니켈 양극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은 앞서 말씀드렸죠. 한 삼조 팔천억 원 규모 정도였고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계약 기간을 명시되어 있고 또 판매 지역은 미국 등입니다. 네, 동사가 테슬라에 양극재를 직접 공급해 고객사의 공급 다변화 리스크를 완화한다는 점에서 의미 있는 공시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고, 또 이번 공시는 고객 다변화가 진행됨에 따라 엘앤에프가 가지고 있는 이 저평가를 다소 해소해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엘앤에프의 향후 전망 그리고 투자 포인트와 리스크 포인트까지 준비를 해본 슬라이드입니다. 네, 투자 포인트부터 천천히 말씀을 드리자면, 네, 첫 번째로 테슬라와 강력한 파트너십 구축을 꼽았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공시를 통해서 동사는 이제 세계 최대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의 양극재 주요 공급 업체로 발돋움한 바가 있습니다. 이 파트너십은 이 동사에게 안정적인 수익원을 제공하고 또 전기차 산업에서 최고의 공급 업체로서의 시장 지위를 강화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또 두 번째로 확장 계획 그리고 새로운 파트너십이 있습니다. 엘앤에프는 생산 능력을 확장하고 또 고객 기반을 다변화하기 위해서 새로운 파트너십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 전략은 단일 고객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다른 전기차 제조 업체의 수익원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이 앞서 말씀드린 단일 고객이라고 하면은 네, 새로운 공시를 통해서 발표한 테슬라가 되겠죠. 네, 그리고 세 번째로 높은 기술 전문성 그리고 경쟁사 대비 저평가 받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엘앤에프는 강력한 알앤디 팀과 또 고성능 양극 소재 개발에 대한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러한 전문성은 전기차의 성능과 범위를 개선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 개발로 이어질 수 있고 또 경쟁사 대비 저평가 가능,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부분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투자 포인트의 중요성과 더불어 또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있죠. 네, 리스크 포인트입니다. 네, 리스크 포인트 첫 번째로는 원자재 가격 변동성을 뽑아보았습니다. 엘앤에프의 생산 원가는 리튬, 니켈, 코발트 등 원자재 가격 변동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격의 변동성은 엘앤에프의 마진과 수익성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규제 그리고 환경 위험에 대한 부분을 리스크 포인트로 뽑아보았습니다. 네, 전기차 산업은 배기가스, 안전 및 지속 가능성과 달-, 관련된 다양한 규제를 받고 있는 산업입니다. 이러한 규정을 준수하면 또 비용이 추가가 되고 또 수익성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또 참고하실 부분은 이러한 동사와 관련해서 원자재 채광, 뭐 처리, 폐기물 관리와 관련해서도 또 환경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또 다양한 규제, 또 아니면 요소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향후 전망에 대해서 짧게 말씀 마무리를 하며 언급을 해드리자면 엘엔에프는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로의 전환이 가속화가 붙음에 따라 또 이차 전지 수요 증가에 의해서 또 꾸준한 수혜가 예상이 되기에 향후 전망이 다소 긍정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엘엔에프와 양극재 주요 공급사인 테슬라와의 끈끈한 관계도 테슬라가 지속적으로 생산량을 늘리고 또 배터리 생산을 내재화하고 있다는 점에서 또 긍정적으로 뽑아보았습니다. 또한 엘엔에프의 캐파 증설 그리고 고객 다변화 계획은 더욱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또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이와 더불어 엘엔에프는 특정 고객에 대한 의존도 또 원자재 가격 변동에 대한 리스크도 안고 있기 때문에 이를 타파하고 또 개선해 나가야 될 부분 역시 존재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엘엔에프에 대해서 오늘 간단히 분석을 해보았고요. 네, 엘엔에프 이 동사에 대해서 한 줄 평 남겨보자면은 테슬라 진납을 통한 저평가 해소가 기대가 되는 이차전지 양극활 물질 제조 전문 기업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지금까지 그로쓰리서치의 주정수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